안녕하세요. 정원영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12월 20일이고요. 최근에 날씨가 매우 많이 춥죠? 외국인들이, 한국에 놀러 온 외국인들이 <laughs> 이제 한국의 날씨를 보고 깜짝 놀랄 정도로 많이 춥습니다. 날씨가 추운 상태이고, 그 다음에 이제 곧 있으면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을 앞두고 있고, 제가 오늘 이렇게 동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제 저번에 한번 얘기 드렸듯이 이제 최근에 어떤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소통을 하고자 해서 이렇게 <clears throat> 좀 생각이 나가지고 이렇게 찍게 됐고, 오늘 제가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는 최근에 제가 좀 헷갈렸던 부분인데, 이제 주식 관련해 가지고 좀 이제 최근에 대주주 양도세 완화가 이제 10억에서 이제 50억으로 이제 상향 조정됐다는 그런 내용이랑, 그 다음에 배당주 투자, 그 다음에 이제 공매도 관련해서 이제 기울어진 운동장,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한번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대주주 양도세 완화를 최근에 10억에서 50억으로 하고, 실제 시행을 1월 24년 1월 2일부터 이제 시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때 제가 좀 착각을 했던 게, 그러면 올해 시행을 안 하고 내년에 시행하는 거 아니냐, 이제 그렇게 좀 오해를 했었는데, 이게 좀 의미가 있는 게, 요번에 하는 게 의미가 있는 게, 우선은 딱 들었을 때 이 양도세입니다. 양도세 완화. 그러니까 양도세라는 게 무엇이냐면 결국은 이제 주식을 통해 가지고 돈을 벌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랑은 좀 사실 맞지는 않아요. <laughs> 우리는 돈을 못 벌고 있으니까. 근데 결국 돈을 일단 벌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10억이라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식을 치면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양도세가 지금은 <clears throat> 없죠. 지금은 세금을 안 내고 이제 수수료 부분만 이렇게 세금을 내는데, 이제 대주주의 경우는 이제 10억이 넘어갈 경우에는 그 차익분, 양도 차익에 대해서는 한 20에서 25%의 세금을 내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보면 10억 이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9억대까지 했을 때는 양도 차익이 안 발생하다가 10억이 넘어가면 20에서 25% 세금을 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무조건 이제 10억 이하 언더로 이제 갖고 있고자 하겠죠. 그러다 보면 그 물량만큼은 이제 양도세를 절감 완화하기 위해서 이제 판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렇게 팔게 되는데, 그런데 이제 50억으로 상향을 해버리면 그러면 이분들 입장에서는 팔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또 특히 그래서 1월 2일부터 하니까 내년에 하는 것 때문에 헷갈렸었는데, 그게 결국은 그러면 올해에 굳이 안 팔아도 된다는 얘기거든요. 올해 안 팔고 가지고 이게 기존 같았으면 10억이 넘어가는 분들은 무조건 팔았을 텐데, 근데 안 팔고 있다가 이제 왜냐면 세금을 안 내고, 근데 24년 돼서는 이제 세금을 내게, 이제 세금 그때 가서 팔면 세금을 안 낼 수 있으니까. 근데 뭐 사실은 꿈만 같은 얘기죠. 이제 주식을 <laughs> 10억 이상 대주주가 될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우리는. 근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부자 감세가 아니냐 이런 부분으로 오해할 수도 있는데, 결국은 이 부분이 이제 개미들 어쨌든 투매 물량이라, 그러니까 어떤 갑작스러운 물량이 나오는 거에 대한 예방이 되다 보니까 일반 개미 투자자한테도 좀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다 하는 그런 취지인데, 이미 선반영됐다는 얘기도 있고, 그래서 정확하게는 우리나라 주식은 결국은 사실은 잘 모르지 않습니까? 여태까지 우리가 많은 경험을 해봤을 때 이게 진짜 며느리도 <laughs> 모를 정도로 큰 변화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그래도 어떤 조금이나마 이렇게 호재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 좀 생각했던 게 배당락 투자입니다. 배당락 투자는 결국은 그 올해 그러니까 다음 주 금요일이 마지막이죠. 금요일이 보면은 29일에 이제 휴장을 하니까 28일까지 주주명부에 이제 이름이 들어가 있으면, 그러면 내년에 주주총회에서 의결이 나면 한 내년 한 4월쯤 배당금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1년 단위로 어떤 배당을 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사고 난 다음에 D+2일이 경과가 되니까 다음 주 화요일 날 열리는 화요일 날 이제 주식을 사면 이제 <clears throat> 배당 주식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배당 투자를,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다음날 그렇게 배당 투자만을 노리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 날인 27일이죠. 이제 27일 이 수요일 되면 그때는 팔면 되는데, 그때는 또 동시다발적으로 배당 수익만을 노리기 때문에 많이 팔게 됩니다. 그 부분에서 자연스럽게 많이 떨어지게 되는데 그게 배당락입니다. 그래서 배당 그런 투자를 해가지고 배당금을 받는 퍼센트 대비해서 배당락이 발생해서 떨어지는 퍼센트, 이런 부분에 대한 차이로 해서 이게 뭐 금액이 적으면 좀 차이가 없겠지만 금액이 큰 경우는 1, 2%도 엄청 크기 때문에 그래서 배당 투자 부분도 어떻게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사실은 뭐 우리가 뭐 여태까지 주식을 해봐서 알지만 배당보다는 결국은 어떤 주가가 많이 상승하는 그 시세 차익이 훨씬 중요한 포인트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한마디 하나 더 하면 이제 뭐 <clears throat> 공매도는 많이들 들어봤을 겁니다. 근데 공매도 중에서도 근데 왜 최근에 지금 공매도 지금 금지 상태이죠. 근데 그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하면서 그 다음에 무차입 공매도 금지 뭐 이런 부분에서 공매도를 손을 봐야 된다. 지금 이 공매도를 손을 봐야 되는 그런 시점인 건 맞고요. 제도 개선이 필요한 부분이고, 일단은 공매도가 뭐냐 하면은 우선은 주식을 일단은 주식이 없는 상태에서 일단은 그 주문을 해서 주문을 하고 그다음에 하락에 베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고 나가지고 나중에 주식을 밑에서 사가지고 되팔면서 그에 맞게 이게 시세 차익을 얻는 이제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사용하는 방법인데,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그게 공평치가 않아요. 개인이 할 때랑 그다음에 다른 나라만 해더라도 공매도를 치고 난 다음에 나중에 상환하는 기간이 다 정해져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의 경우는 그게 무제한으로 돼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불법 공매도라든가 공매 세력들이 공매를 치고 난 다음에 어떤 악재 뉴스라든가 해가지고 어떻게든 뭐 무한대로 안 갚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가는 걸 방해하면서 계속 이제 악재를 통해 가지고 주가를 떨어뜨리는 그런 역할, 그런 이제 불법적인 행위들을 많이 하니까, 그러니까 제도 개선이 돼야 된다는 부분은 뭐냐면 결국은 똑같이 어떤 상환 기간을 딱 고정을 해가지고 공매를 쳤더라도 뭐 1년이면 1년, 뭐 6개월이면 6개월, 그때까지는 그 이후에는 그 공매, 그러니까 주식을 사가지고 이제 공매에 상환을 해야 된다. 이런 게 룰을 이렇게 공평하게 해야 된다는 부분이거든요. 그런 부분이 기울어진 운동장 그런 부분일 거고, 무차입 공매도는 이제 외국인들이 결국은 전산이 다 정확하게 안 돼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외국에서 주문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전화라든가 수기 뭐 이렇게 해서 한대요. 그렇게 하고, 그러니까 이제 있지도 않은 주식을로 막 이제 공매를 치고, 원래 대여를 해가지고 공매를 쳐야 되는데 대여도 안 한 상태에서 하고 난 다음에 뭐 수기로 하다 보니까 벌써 이제 전산화가 안 돼 있다는 것 자체에서 어떤 뭐 이렇게 야로라 그래야 되나, 이거 꼼수가 이렇게 보일 수 있을 것도 같고, 뭔가 이제 조종하는 그 후에 이제 일단 저질러 놓고 후단에서 이렇게 막 그렇게 맞추는 뭐 그런 작업을 하는 걸로 보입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투명하게 이렇게 돼야 되는 부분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이게 주식 관련해 가지고 한 주제로 좀 간단히 좀 얘기를 해봤고요. 제가 저번에도 이제 얘기했듯이 좀 짤막짤막하게 어떤 그 생각나는 어떤 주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고 하면서 좀 주기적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동영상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되게 밤 늦은 시간인데 제가 굳이 이렇게 이 시간에 찍는 거는 그래도 아, 이거 해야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했을 때 그래도 하나씩 하는 게 자꾸 미루다 보면 못한, 조금 밀리고 이렇게 쌓이더라고요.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제가 좀 머리를 최근에 <laughs> 한 2달 가까이 좀 이렇게 길러가지고 이제 머리가 이제 너무 기르다 보니까 좀 지저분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좀 자를 예정인데, 좀 자르기 전에 이제 머리가 길렀던 상태를 좀 이렇게 보관하고자, 보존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도 좀 있었습니다. 아무튼 날이 많이 춥고요. 그 다음에 좀 다들 고생들 많으실 텐데 좀 그냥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이제 또 조만간 이렇게 성탄절이 오고 이게 연휴 또 요즘 최근에 또 송년회라든가 여러 각종 모임으로 인해 가지고도 피곤들 하실 때도 있을 텐데, 어쨌든 뜻깊은 성탄절 보내시고 어쨌든 건강하시고 또 다음에 또 이렇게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감사합니다.